박문규 선생님 안녕하세요. 지루하고 힘든 고삼 생활에 아낌없는 격려 그리고 칭찬을 해주신 것에 대해 너무 감사합니다. 잘못된 점은 엄하게 고쳐주시고 또 잘한 부분에 대해서는 아낌없는 칭찬을 주셔서 너무 힘이 되었습니다. 항상 온화한 웃음으로 저희들을 타이르는 선생님의 모습을 보며 존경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 인정받고 싶다는 생각에 선생님이 가르치시는 고전국어를 열심히 공부하였습니다. 비록 제일 취약한 과목이었지만 선생님께 인정받고 싶다는 생각에 열심히 공부했고 그 결과 좋은 성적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저의 담임 선생님도 아니셨고 또 선생님을 오래 보지도 않았지만 선생님은 제가 가장 존경하시는 분이자 한편으로는 정이 가장 많이 가는 선생님이십니다. 오랫동안 건강하게 학교에서 저에게 베풀었던 사랑들을 똑같이 후배들에게도 많이 베풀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초록 창가 사이 꽉 채워진 무지개 빨주노 초파남보 구름 위 둥실둥실 초록 창가 틈새로 날아온 편지지 동쪽서 불어온 바람 타고 둥실둥실 손가락 끝에 닿는 멜로디를 잡고 Go away 발끝을 적시는 바람 물결을 타고.
좁고 멀고 험해 너가 가고자 걷는 길은 맘 뜻대로 안 돼. 속상하지. 너가 알아서 다 할 텐데 뭐가 그리 걱정 불
어쨌든 이렇게 찾아와 주어서 고맙고 그 건강하고 즐겁게 학교생활 잘한다고 하니까 선생님도 얼마나 반갑고 기분 좋은지 모르겠어요. 끝까지 모교와 또 지금 키워주는 학교를 위해서 충실한 그런 노력을 기울이는 학생이 되어주길 바라고 좋은 인생을 살기를 선생님은 진심으로 기원해. 야, 잘하고 자, 화이팅!
한 손길로 너에게 행운을 빌어줄게. 그래 믿어봐.
초록 창가 사이 꽉 채워진 무지개 빨주노 초파남보 구름 위 둥실둥실 초록 창가 틈새로 날아온.